매일 주님과 함께. 시편 십오 편 일 절 말씀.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 초대받을 수 있는 자가 누구인가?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손해가 나더라도 약속은 지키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다윗은 고백한다. 그리고 이렇게 살면 주님 눈밖에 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내 힘으로 이렇게 살아가기는 너무 힘들다. 그러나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라면 이렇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을 구해야 하는 이유이다. 하나님, 날마다 나에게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게 하소서. 아멘.